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오늘 하락장 시작했다가 약간 반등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좀 힘든 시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코스피 시장도 마이너스로 끝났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고전하셨을 것이라 예측을 하는데요. 이런 시장에서도 저희 바른증권방송 오늘 좋은 수익 바로 무려 두 종목이나 났기 때문에 그 비법, 급등주 비법, 찾아내는 비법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 영상을 마련했기 때문에 한번 잘 봐주시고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하단에 있는 바른증권방송 사이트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회원 인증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저희 선익 시스템이거든요. 자, 선익 시스템인데 매도 공지 딱 나와서 선익 시스템 9,580원 현재가에 전량 매도합니다. 나와 있죠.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8% 수익. 요거 이제 뭐 한 며칠도 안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수익이 나왔습니다. 한 5일, 3일, 3일에서 5일 정도. 그래서 회원님들이 뭐 매도 완료 감사합니다. 선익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증샷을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 5일도 안 되는 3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왜 어떻게 들어갔느냐, 또 이렇게 팔고 나왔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시면은 차트는 이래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일반적인 차트와는 약간 다릅니다. 어떤 게 다르죠? 약간 크기, 봉 크기가 달라요. 봉 크기가 약간씩 다른 것이 좀 심상치 않죠. 자, 그래서 여기는 조그맣게 나오고 여긴 크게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무슨 의미냐면은 이 부분은 바로 캔들 볼륨 차트가 거래량이 많이 실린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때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것이 이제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 양산 장비 공급 계약 호재가 있었습니다. 자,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차트가 좀 빠졌어요. 빠지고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런 호재도를 살려서 좀 들어갔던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선익 시스템의 대주주가 이제 동아엘텍인데, 이 동아엘텍이 바로 동아엘텍 역시 이제 부채가 굉장히 낮고 지금 유보율이 높아서 현금 흐름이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대주주 그리고 대주주로서 이 부분이 상당히 뒤에서 받침이 잘 됩니다. 그래서 뒤에서 밀어주는 회사, 소위 말해서 백이 있는 거죠. 백이 있어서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는 뭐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회사가 자회사가 또 모회사 뭐냐, 우리 부모가 누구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약간 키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실렸다. 그래서 캔들 볼륨 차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부분은 거래량 없기 때문에 별로 없는데 엄청난 거래량 때문에 이게 뚱뚱하게 나오죠. 뚱뚱하게, 통통하게 먹음직하게, 먹음직한 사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갔고 이와 같이 수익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부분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동아엘텍 말씀드리면은 지금 50% 보유 지분을 지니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과반수 이상의 강력 지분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이 지분을 흔들 가능성이 적어요. 그래서 경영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잘할 수 있다는 점 저희가 캐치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사주도 있죠. 자사주는 기업에 대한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매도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거는 분봉 차트인데 1분봉입니다. 저희가 언제 팔았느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쭉 올라갔죠. 쭉 올라갔다가 급등 나오고 바로 팔지는 않았어요. 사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오늘 한 10%까지 올라갔는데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일찍 팔아서 왜 일찍 팔았을까? 이런 손실. 왜 괜히 돈 벌고도 손해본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 많이 느끼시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10% 올라갔을 때 팔았는데 30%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기대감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바로 올라간다고 바로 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이 급등이 나왔지만 고점에서 지금 확인했습니다. 고점에서 횡보하는 부분 확인하고 돌아서는 부분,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데드 크로스. 지금 빨간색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동평균선 하나로 수렴하죠. 지금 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다 수렴합니다. 자, 이 부분에 저희가 매도 사인을 보냈어요. 그래서 매도 문자와 또 채팅창 이런 부분들 시그널 계속해서 보냈거든요. 자, 중요한 점은 저희가 매도 신호를 보내고 나서 정확한 타이밍이었어요. 그래서 급락을 합니다. 이 종목이. 그래서 아까 전에 플러스 10%까지 갔다가 무려 마이너스 3%까지 돌아서요. 그래서 13%가 빠져버렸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팔지 못했다면은 13% 손실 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고점 대비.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 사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문자 서비스라던가 아니면은 이와 같이 바로 앱, 어플리케이션 핸드폰으로 어플리케이션도 가능하고요. PC로도 가능하니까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점, 정확한 타이밍이 중요하다라는 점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요한 점은 이제 또 이 선익 시스템이 어떤 점이냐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OLED 장비, 양산, 공급계약 이런 호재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것이 110억 원대로 상당히 좀 큰 금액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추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 더 여러 가지 거래량도 뒷받침이 됐고 동아엘텍 말씀드렸고요. 가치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평가는 PER이 0.89, 그 다음 바로 PBR이 0.89, PER이 7.31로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었고요. 자, 부채비율 39%, 그리고 유보율이 1859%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까 모기업이었던 동아엘텍 같은 경우도 유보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모기업이 왜 중요하냐면 자회사 좀 힘들 때 이 돈이 있어요. 돈이. 모기업이 돈이 있으면은 돈을 밀어줄 수 있는데 모 회사가 바로 유보율이 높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돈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돈을 가지고 팍팍 밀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어쨌든 또 보시면은 선익시스템 내부 직원들의 말도 들었는데요. 바로 반도체 호황과 함께 장비 업체로서 꾸준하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취재가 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바쁘지만 굉장히 업무가 많아요. 그래서 야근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이. 그래서 뭐 설계직이나 생산직이 야근을 자주 하는데 여러분들 뭐 근무할 때 야근 많이 하면 싫잖아요, 솔직히. 근데 중요한 점은 회사 입장에서 우리는 주식 투자자 회사가 인격체자 하나에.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근이 많다는 건 뭡니까? 일거리가 많다는 거예요. 일거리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특히 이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셔야 되는 건 생산직이 야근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주 물량이 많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공장이 막 쉬고 있어요. 그리고 공장 노동자들이 뭐 휴직을 받았어요. 휴가를 받고 뭐 무급휴가, 특히 이런 거 무급으로 너 쉬어라. 한 달 쉬어. 이러면은 요거 일거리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산직이 굉장히 야근이 많다고 저희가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취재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굉장히 업무량이 많다는 것이 회사가 좀 잘 돌아간다, 팡팡 잘 돌아간다는 측면이고, 지금 뭐 연봉은 높지 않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 평균 직원들의 임금이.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그만큼 투자 비용이 좀 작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순수익을 좀 뽑아 올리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측면, 우리가 저 바른증권방송에 감지를 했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 가지 뭐 기술적 지표도 있고 여러 가지 호재도 잘 살렸고요. 아무튼 수익이 잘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점들 종합적인 분석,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 취재라던가 직접 현장, 기업 탐방, 뭐 IR 뭐 등등 전화 취재 등등 여러분들 개인 투자도 굉장히 하기 힘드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수급 체크가 있어요. 수급 체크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혼자 하시기 힘드시다면은 바로 저희 바른증권방송 구독하기나 또 밑에 하단에 주소로 들어오신 다음에 상담 전화 문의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